뭔 소리야? 그러니까 하여튼 네 종류인데 이걸 뭔가 이 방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거겠지?
뭐 하여간 그렇다고. 응. 아니, 그렇진 않아. 이 스테이지 전체야. 방이 세 개거든? 응.
하여튼
거기가 다음 걸로 가는 방이야.
아, 네 개의 방에서 소리를 올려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울려야 되고,
꼭 네가 칠 필요는 없다.
네 개의 방에서 다 울려야 돼.
이건 다 하나. 이 방은 어허, 뭔가 바로
내가 힌트 주는 거야. 모르고.
모르고 영님이 계실 때. 안 그러면 죽겠지.
어, 아마도 그럴걸? 근데 잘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 죽긴 싫어. 뭐든지 침착하게. 장난감이 우와! 깜짝이야.
지워.
모두 X는 자기가 말하기 싫었던 내용이겠지?
아니야, 잠깐 지워진 건 나중에 채워지긴 해. 아, 엄청난 스폭이라 근데 이거.
이 집에 먹였다. 먹였다. 아직 부족해. 먹인,
어,
나 꼬라봤어. 그만둔다. 아까처럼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테야. 오, 뭔가 움직였어.
거울이긴 하지, 좀.
근데 내가 있던 자리에서 비친 건 아니잖아. 오, 이렇게 할 때는 안 보여. 유령 같아.
저 굉장히 표정이 깜찍하지 않냐?
뭐, 고양이?
아, 화장지 진짜 남구나.
아,
고양이가 표정이 깜찍하지.
어,
악보는 정색 눈동자를 지켜보는 악보다.
좋은 소리는 하지.
오늘은 운이 좋은 거야.
이거 뭔가 기분 나빠. 아, 그래. 이게 그, 금발, 은발, 어쩌고.
어, 어.
은발의 여성 그림. 은발 하얀색.
아직 이게 필요했었나?
은발 여성이 붉은 눈? 금발 여성. 이게 무슨 눈인지는 아직 색깔을 안 보이지?
음. 그러니까 뭐랄까, 좀.
악보는 청색 눈동자가 지켜보고 있다. 악보. 그러니까 청색 눈동자는
근데 그거 아직 할 필요 없을걸?
그래.
말해봐.
음.
어려워.
여기도, 아, 여기가 문이구나. 잠깐만. 얘도 포함될린?
그러니까 눈이 뭐더라? 하여간 쟤는 머리고 눈은 또 따로 아니야.
눈동자의 연구. 그랜드 피아노. 누구 보고 대신 치라고 할 수 있을까나?
굉장히 어렵네.
일단 호연이가 힌트를 줘서 편하긴 한데 아직은 모르겠다. 꼭 네가 칠 필요는 없다.
대도시는 다 봐도 되고.
아, 죽기 싫어. 뒤로 돌아가면 또 죽겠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본 방은 세 개밖에 없잖아.
어,
귀엽지? 저 표정이 다 바뀌어 계속. 약간 아, 어떻게
아, 그만두고 싶다. 이런. 하지만 나는 남자야.
예요?
피에로가 깜짝 놀라긴 하지만
붉게 물들어 있네요.
발그레. 또 날 쳐다보겠지? 아니네.
죽었을 거야.
다시 한번 하면 죽어있다. 뭔가 바뀌어 있을까?
한번 죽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뭔가 시도를 해봐야 알거든. 나도 이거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내가 말한 게 정확한지 모르겠어.
음, 호박들. 이게 아주 좋은 소리가. 어?
뭔가 다 바뀌어야 다 알고. 저렇게 열려. 요게 조금 어렵긴. 에헤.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고.
아, 알쏭달쏭하구만.
근데 뭘까?
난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아,
모래이기도 하고.
태모세. <laughs> 말도 안 되지만. 일본에서 만들었을 것 같아, 이 게임.
어, 맞아.
그럼 어원에 그걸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뭐 하여간 저런 힌트가 있고 방을 다 뒤지진 않았잖아.
태양, 모래, 새. 나는 뭘까? 끄덕인다. 뭐야?
별거 없어.
죽겠지? 죽을 거야. 죽음이 다가온다.
블록이. 그래도
빨리 불러.
죽어보는 게 낫겠지. 이건 생물인가? 여긴 상식이 통하지 않는군. 잠깐만, 너 정록색약이란 말이야.
빨간색이야, 빨간색.
그 빨간색인데 빨간색이 아니라고 구라를 쳐보자. 시계일까?
그러니까 그거지. 여기서 말한 힌트는 있잖아.
어, 힌트는, 음,
이 힌트로 이 방 안에서 소품 중에서 그게 맞는지 찾아보는 건데.
음. 그 태양이, 태양도 아니고 모래도 아니고 새도 아니다 이거지.
태양이기도 하고.
<laughs> 한번.
아니, 그건 아니야. 이거는 맞아. 근데 이 소품 중에 뭐냐는 거지.
어,
어, 좀 굉장히 아래까리하게 얘기하긴 했지.
아, 음,
새이기도 하고,
이런?
어, 선택지 이제 세 개 선택해.
잠깐만. 태양,
태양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해.
이거겠다. 어, 자꾸 쫓겨나. 태양, 모래새. 태양, 모래새, 태양, 모래새.
태양이기도 하고. 여기 있는 거는 일단 여자 석상, 남자 석상, 거울, 빨간색 의자랑 식물이랑 시계 있거든.
음, 그럼 지금 두 개 남았잖아.
그 중에 빨간색 의자. 그러니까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한 게 빨간색 의자냐, 아니면 시계냐. 음,
다 틀리면은 아마
뭐 죽겠지.
마지막 둘 중 하나가 50%?
그렇지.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지.
음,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해.
나 왜 이리 찐기 운이 없지?
괜찮아. 이번에 진짜 기회니까.
에이, 뭐 죽으면 죽으라지.
뭐 죽으면 죽는 거지.
죽는 거라는 걸 알려준 것만으로도 나는 마음의 다짐을 할 준비가 됐어. 태양이기도 하고.
근데 진짜 죽었나? 기억이 안 난다.
야, 너 자꾸 그러면 불러오게 할 거야. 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지 뭐.
어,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답을 알면 굉장히 쉬워. <laughs> 답을 알면 굉장히 쉬워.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쉽죠.
태양계 시계, 모래시계, 새, 뻐꾸기. 어? 꽃이기도 하고, 배이기도 하다. 꽃, 배,
응? 저거? 저거까지는 난 안 가는데?
꽃.
잠깐만. 뭐 하여간, 그래. 어, 뭐 일단 네가 앞에서 말한 세 개는 맞았어. 모래시계고, 뻐꾸기 시계고, 태양, 어, 해시계니까. 오케이? 어, 어, 뭐 얻었어, 됐어, 안 죽어.
어, 어, 그런데 방금 그건 뭐지?
뭐? 그치. 두 번째 질문은 난 처음 봤거든.
내가 마지막에 해가지고, 어, 어, 진짜 이거 불 하나가 켜졌어.
어, 해가지고, 어, 불안하게 해졌지.
어,
네 개의 방을 다. 근데 일단 노래가 울려야 돼, 방마다. 하나가 촛불이 켜졌는데,
일단 여기. 우와,
와, 나도 깜짝 놀랐네.
세. 거울이 깨져 있다. 어, 그만둔다.
여기 있는 소품이
어!
뭐 일단 틀었으니까 어질러지 몰라. 어, 어, 그렇지. 어, 이렇게 뛰어야 돼. 오케이.
오로글은 여왕님이.
그럼 이 방이 이제 트는 거야. 어,
깜짝 놀랐네. 나 죽는 줄 알았네. 삐용! 죽었다.
별거 없어, 이거.
여기 있던 자리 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아.
아, 아,
하나가 더 켜졌고, 세이브 하나 더 할래. 안녕. 안녕.
여기를 어떻게 대신, 아, 맞다. 아, 연결이 된다. 알려주는 게 빠르겠지?
일단은 좀 생각해볼래.
어, 어, 오케이.
일단 아까 그,
이제 눈동자 연구도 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긴 해. 어,
눈동자라. 아까 그
나사도 구했으니까.
색깔이 나와 있는 것은 일단 여기겠지?
아닌가, 아직? 아직 아닌가?
일단 머리색, 은, 흑, 금적. 순서가 은발,
아직 아닌 것 같아. 알고 있지.
은발, 은발, 급, 금발, 자, 우와.
어? 잠깐만. 깜짝이야.
음.
저 방 다시 들어가 봐. 아니, 아니.
아,
어, 맞아, 맞아. 그랬었어. 그래가지고.
은발, 흑, 빨간색?
아니네. 어더라.
일단 이게 선택이 됐고 빨간색 의자가 있으니까 으, 금발 여자가 어? 갈색, 녹색, 청색,
그렇게 매치가 됐었던 거야, 이게?
금색과 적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인지 잘 모르겠어. 악보는 청색 눈동자가 지켜보고 있다.
악보는 청색 눈동자가 지켜보고 있다. 어떤 머리카락이든 상관없이.
청색 눈동자. 뭐 뭐라도 알아야 되는데 일단
청색 눈동자. 악보가, 일단 애초에 악보가 뭘 의미하는지도 모르겠어.
악보가 의미하는 거는 말하면은
아, 엄청난 힌트가 되겠지?
뭐 예를 들어서 소리를 울려야 열 수 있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어? 내가 직접 연주할 필요는 없다. 그림을 가져올 순 없나?
그러게.
이 지역 여자들의 눈동자.
그러니까 뭐 그냥 눈에 대한 연구. 은발의 여성은 붉은 눈동자. 갈색 눈동자 여성은 그러니까
금발이나 적발.
은발은 붉은색이고
음.
갈색 눈동자의 여성은 금발 아니면 적발이래. 뭐 근데
근데 방금 악보를 보는 사람은 그 청색 눈이었어야 된다는 거잖아. 최소한 렌즈를 끼고서 연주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그런 의미 아닐까?
그런 의미는 아니야.
일단 악보를 보고 있는 사람이
그냥 그러니까 그냥 말해줄게. 여기에 악보를 올려야 울려져. 그러니까 너는 악보를 찾아야 돼.
아, 어, 아,
뭔 말인지 알겠지? 네가 직접 치면 안 된다고. 악보가 올려지면 자동으로 열려. 이걸 말하면 좀 지금
어, 청, 아, 자꾸 뭔가 떨어지고 막 움직이고 난리야 난리.
굉장히 바뀌었다.